그대로 와. 그냥 있어. 그대로 와. 삼각형. 그렇지. 다리 더 벌려. 그렇지. 그냥 와. 그대로 와. 그대로 와. 그렇지. 엉덩이 손. 삼각형. 그렇지. 그대로 와. 무릎 손, 무릎 손. 삼각형. 다리 많이 벌려. 삼각형. 그렇지. 삼각형. 다리 많이 벌리고. 자, 무릎 손하고 그대로 와. 그렇지. 무릎 손하고 그대로 와. 그렇지. 삼각형하고. 그렇지. 다리 더 벌려. 더 벌려. 앞에 모으고. 그렇지. 앞에 딱 모으고 있어. 더 벌려. 다리 더 벌려. 뒤에 더 벌려. 앞에 모으고. 그렇지. 무릎 잡아. 아이고. 그렇지. 삼각형하고. 잘한다. 조금 더 다리 벌려. 그렇지. 다리 벌리고 가만히 있어야지. 선생님이 더 벌려 그러면 조금만 더 벌리면 돼. 그대로 와. 무릎에 손 잡고. 봐, 애기처럼 해요. 안 아프죠? <laughs> 더 벌려요. 그렇지. 앞에 모아, 모아. 그렇지. 앞에 모아. 앞에 모아. 그렇지. 무릎 딱 잡고 와. 앞에 모아. 앞에 모아. 그렇지. 다리 많이 벌려, 크게. 앞에는 모으고. 그렇지. 앞에는 모으고 뒤에는 많이 벌리고. 그렇지. 그렇지. 거기에서 오른발 누르고 왼발 누르고 해봐. A자에서. 그렇지. 자, 오른발 살짝 눌렀다, 왼발 눌렀다 이렇게 해봐. 선생님 따라올 거야. 이쪽으로 눌렀다. 삼각형 앞에 모으고 앞에 모아. 그렇지. 다음 이쪽으로 갈 거야. 이쪽으로 올 거야. 그렇지. 앞에 모아. 앞에 벌어지면 안 돼. 딱 이리 갈 거야. 그렇지. 다음 반대로 이쪽으로 갈 거야. 앞에 모아. 그렇지. 모아. 무릎 딱 잡아. 그렇지. 더 벌려 다리. 다리 많이 벌려. 그렇지. 이쪽으로 하고.
그렇지. 앞에 벌어졌잖아. 앞에 벌어지면 안 돼. 앞에 모아. 그렇지. 앞에 더 모아. 다리 많이 벌리고. 그렇지. 자, 이쪽으로도 오고. 아, 그렇지. 엉덩이 손. 그렇지. 잘한다. 몇 살이야? 6살? 야, 어?
이제 7살이에요. 이제 7살.
이제 7살 올라가? 어유, 잘하네. 자, 이쪽으로. 그렇지. 자, 출발. 빨리 가세요. 빨리 앞으로. 그렇지. 다리 많이 벌려. 선생님이 앞에 길로 와. 길로 와. 더 벌려. 무릎 딱 잡고.
아주 안정적이야.
6살이래요. 다리 딱 잡아. 아이고. 그렇지. 선생님 만든 길로 와. 무릎 딱 잡아. 그렇지. 선생님이 만든 길로 오세요. 그렇지. 빨리 와. 그렇지. 무릎 딱 잡고 삼각형하고 삼각형. 어이구. 무릎 딱 잡고 오세요. 그렇지. 무릎 꽉 잡아. 무릎 잡고 오세요. 어유, 잘하네. 재밌어요? 많이 재밌어요? 그렇지. 선생님이 길낸 대로 와야지 편하게 올 수 있어요. 오세요. 그렇지. 무릎 잡으세요. 그렇지. 무릎 잡고 오세요. 무릎 딱 잡아주세요. 그렇죠. 무릎 딱 잡아주세요. 무릎 딱 잡아요. 뭐 앞에 모으고 무릎 잡아요. 더 벌려요, 다리. 무릎 딱 잡으세요. 무릎 잡아주세요. 무릎 잡아주세요. 빨리 오세요.
무릎에 손 대고. 무릎에 손 올리고.
여기도 살짝 경사가 있긴 있다.
희진아, 좀 빨리 가자. 자, 왼쪽 잡고 선생님 따라와. 왼쪽, 오른쪽. 왼쪽. 다리 모으고.
일어나, 못 돌린다. 못 돌리면 안 된다 했지. 최대한 무릎
올려.
몸 돌리면 안 돼, 둘 다. 무조건 무릎을 쭉 눌러야 돼, 알겠지?
자, 무릎 잡고 희진이 무릎 잡아. 무릎 잡고 희진이. 그렇지.
왜? 뒤에보다 너무 어렵다.
희진이 몇 살? 6살? 잘하네. 이제 7살가 돼가는 거네. 그지? 야, 잘하네. 야, 선생님 봤을 때 6살 친구 잘하는, 이렇게 잘하는 친구 처음 봤네. 오늘 처음 배운 거 맞아요? 너무 잘해요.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화이팅! 자, 내려가세요. 내려가. 무릎 잡아주세요. 다리 많이 벌려야 돼.
Letters on the sky, burning in your eyes. You look at me, babe, I wanna catch on fire. Buried in my soul, the California gold.
희진이 몇 살?
You found the light in me that I couldn't find.
6살? 잘하네. 이제 7살가 돼가는 거네. 그지?
So when I'm all choked up,
잘하네. 야, 선생님 봤을 때 6살 친구 잘하는, 이렇게 잘하는 친구 처음 봤네.
the words.
오늘 처음 배운 거 맞아요?
Every time we say goodbye, baby, it hurts.
너무 잘해요. 화이팅! 화이팅!
When the sun goes
그렇지, 화이팅! 다리 많이 벌려야 돼.